다음은 왕국 퀘스트에 활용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왕국 퀘스트는 메인 퀘스트, 3 챕터, 컨텐츠 오픈하는 것들 중에, 이 중에 하나인데, 지금 정확히 기억이 안 나거든요? 아무튼 이 중에 처음으로 열리게 되고요 자, 위에 상단에서 맨 오른쪽 거, 맨 오른쪽 거 누르고, 여기 왕국 퀘스트 AP 적혀있죠? 요걸 누르시게 되면은 바로 퀘스트 봐줄 수 있는 창이 뜹니다. 그 외에는 라그나데아 가서 그왕국 퀘스트를 받는 NPC, 요고, 얘 이, 뭐지? 아무튼 얘 찾아가면 또 받을 수있고요 자, 보면은 위에 이렇게 여러가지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네 개만 열려있고, 경험치부터는 막혀있을 거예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몇 챕터를 클리어 하라고 뜹니다. 아마 이 경험치가 지금 제가 있는 4챕터부터 아마 받을 수 있을 거고요이 왕구 퀘스트는 시간마다 충전이 돼요. 시간마다. 이 플러스를 누르시면은, 개수 보이시죠? 총 개수. 이 최대량은 기사단의 계정 레벨을 오를 때마다 1씩 계속 증가되고요 최대가 81개고 지금 제가 236개 있다 이 소리거든요 포인트가 그래서 요거를 남겨두면은 굉장히 손해보는 짓입니다 왜냐면은 계속 0부터 81까지는 시간마다 충전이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236개가 이렇게 남아있는 거는 굉장히 손해보는 일이고요 그래서 왕국 퀘스트를 꾸준히 계속 소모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첫 번째 있는 몬스터 소로부터 하나씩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몬스터 소울 요거는 이제 뭐하는 녀석이냐 어디에 쓰는 거냐면은 우리 잠재력 노드 잠재능력 있죠 이 잠재력 노드에서 이렇게 상위 등급 올라갈 때 필요한 재료 중 하나입니다 나중에 가면은 보이시나요 100개 이렇게 엄청 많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정 캐릭 들어가는 재료 개수만 파밍을 해주시면 됩니다 계속 꾸준히 많이 캘필요넣고 노드 찍을 때마다 어, 몇개 부족하네 그때마다 소울 파밍 해주시면 되고요 그 외에는 이 정령석 강화석, 재련석 요거 세개 중점으로 돌아주셔야 됩니다. 정령석은 그랑웨폰의 레벨업 재료이고 강화석은 아티팩트의 레벨업 재료, 그리고 재련석은 방어구의 레벨업 재료입니다. 자 초반에는 요거 세개 중점으로 많이 돌아주셔야 되는데 보시면은 여기 등급별 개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개수마다 권장 전투력이 있고요. 정령석 같은 경우는 어, 나오는 거 자체가 어, 속성별로 랜덤으로 나오기 때문에 최대한 개수 많이 받을 수 있는 걸 하셔야 됩니다. 등급도 지금 SR등급, SR등급 레벨업 재료 주는 거는 4챕터부터 가능하거든요. 4챕터 못 가신 분들은 여기 사막 지역 계속 돌아주시고, 4챕터 뚫렸다 하시면은 4챕터 거 계속 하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정령석은, 어 개수가 우리가 착용하는 게 무기가 4개고, 4개마다, 어차피 초월 지금 힘들잖아요. 계속 뽑기로 가금하신 분들 빼고는, 그래서 정령석보다는 비중을 여기 강화석, 광화석을 많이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아티팩트는 여러 개가 골고루 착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티팩트 쪽이 굉장히 많이 부족할 겁니다. 그리고 이 경험치 물약은 언제 쓰냐? 이제 4챕터 끝나갈 때쯤에 5챕터 가기 전에 5챕터 가기 전에 이제 캐릭터들 스펙업을 해야 되거든요. 그때 이제 레벨업 올리는 목적으로 쓰시면 됩니다. 5챕터부터는 불속성이니까 불속성이 세리아들 레벨업 좀 많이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상성상 어. 4 챕터까지 바람을 키워왔을 거예요. 근데 바람이 아예 못쓰게 되니까 오히려 불속성, 물속성 요거 두 개를 많이 쓰게 될 거거든요. 5 챕터 가면은. 그래서 안 키웠던 불속성을 또 다시 키우는 용도로 경험치 물약 파밍을 하시면 될것 같네요. 5 챕터 열리면은 그때부터 골드 파밍을 왕구 퀘스트로 또할수 있게 되고요. 뭐 요런 식으로 유동성 있게 본인한테 부족한 거를 파밍하는 용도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대한 요 포인트는 계속 굴러가도록. 이렇게 맥시멈 차서 멈춰 있는 게 아니고 계속 쿨타임 돌도록 만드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다음은 각 캐릭터별 잠재력 노드에 대해서 좀 제가 이해를 시켜 주고자 설명을 할 건데요 이 잠재력 노드 이 CP 포인트는 각 캐릭터의 레벨업 할 때마다 1포인트씩 받게 되고요 여기 잠재능력 종류를 보시면은 이 타일의 색깔별로 어떤 능력치가 올라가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맨 처음 해야 될 거는 이쪽 왼쪽에 있는 그랑메폰 네 번째 슬롯 아티팩트 세 번째 네 번째 슬롯 요걸 먼저 열어 주시는 게 일이고요. 이게 허리띠 오픈하는 이쪽은 레벨 50부터 가능합니다. 장신구로 착용할 수 있는 칸인데 어 어차피 초반에는 이 허리띠 얻을 방법이 없어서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이 캐릭터의 고유 능력치를 찍을 수 있습니다. 자첫 번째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자동으로 발동되는 액티브 스킬들이 많이 있어요. 원거리들은 뭐 뒤로 물러나는 거나 근거리들은 가까이 접근하는 스킬들이 여기 맨 초반에 있고 이두 번째가 액티브 스킬입니다. 요건 이제 유저가 수정으로 발동하는 스킬이고요. 보통 이 그랑웨폰 4개, 그 다음에 평타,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요고, 요게 이제 아까 말했던 그 스킬이에요. 패시브 스킬. 그래서 이 스킬은 레벨 될 때마다 꾸준히 다 찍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세 번째 라인은 아마 평타 공격이 많을 거예요. 캐릭터마다 다르긴 하겠는데 평타 공격 아무튼 기본적인 평타 공격 또뭐 크리티컬 증가 뭐 이런게 있어서 이것도 꼭 찍어야 되고요 이쪽 네 번째 스킬형 여기는 이제 캐릭터마다 다른데 뭐 패시브 형태로 발동하는 그런 스킬들이에요 이쪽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유 될 때만 찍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건 레벨 60대에 열리는데 이건 이제 장신구 반지를 쓸수 있는 그 칸이 열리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나머지 거 나머지 게 중요한데 이게 cbt랑 달라진 게 바로 위쪽이에요 위쪽 전부 다 아마 위쪽으로 먼저 찍으라고 추천할 겁니다. 어, CBT 때는 그냥 이거 쭉 따라가면은 한 이쯤에 마지막에 이 SSR 그랑 메폰한기를 무조건 받았거든요. 하지만 정식 오픈 후에는 약간 좀 상향 됐습니다. 받는 방법이 조금 어려워졌어요. 필수로 이노랑색 칸을 하나 밟게 되는데, 자, 이노랑색 칸이, 오, 장난 아닙니다. 그랑주얼 300개가 필요해요. 이 그랑주얼은 그랑웨폰을 갈아야지 먹을 뭐수 있는 재료이고요. 소울도 개수가 100개나 들어갑니다. 느낌 보니까 조금 어려워 보이는 지역 같고요. 그래서 이, 이쪽까지는 금방 도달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좀 시간이 오래 걸리게 되기 때문에, 밑에 양쪽에 있는 SR 쪽, SR 아티팩트, SR 그랑웨폰, 이쪽을 먼저 노드를 찍어주시는 게, 조금 스펙업에는 도움이 될 겁니다. 이쪽 라인으로 먼저 다 찍게 되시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본인 취향대로 찍으시면 돼요. 공격력으로 쭉갈 것인지, 아니면은 방어력으로 쭉 찍을 건지. 그리고 아까 제가 왕구 퀘스트 설명할 때 얘기한 게 요거죠. 요런 거. 자, 지금 제가 요거 두 개가 부족해요. 그럼 이제 왕구 퀘스트 가서 이 소울로 주는 거 퀘스트를 깨고, 그 다음에 또 포인트를 이렇게 계속 찍어줍니다. 아, 근데 여기, 여기부터는 보니까, 꾸준하게 소울이 들어가네요. 여기 이제 5 챕터 필요한 거고, 여기 다4 챕터인데, 음, 세리아드는 이 파파라시의 소울, 엄청나게 많이 필요하네. 자, 윈도 보면은, 아, 똑같네요. 파파라시 소울, 4 챕터, 요거 잡을 수 있을 때쯤에는, 요거, 좀 파밍 많이 하시면 될것 같네. 그 다음에 5 챕터 통과되면은, 이쪽, 인프의 소울, 요거 받으면 되고, 아 요렇게 되네 공격형에서는 이 라미아의 소울이 들어가고요 자 지금 제가 이렇게 열렸죠 찍어보겠습니다 음그 다음에 5챕터에서 가고일의 소울 요기 이제 공격형 애들이 필요한거 나머지도 다 똑같은지 한번 볼게요 다 똑같네요 다행인게 다 똑같네 캐릭터마다 이 소울이 다를 줄 알았는데 다 똑같습니다 결국은 이쪽 라인 다 돌기 위해서는 이 라미아의 솔요거 엄청나게 파밍해야 되고요. 5챕터 들어가게 되면은 가고일의 솔 요거를 이제 파밍하시면 될것 같네요. 그래서 제 추천은 일단은 요 마지막 요게 받기가 힘들기 때문에 무과금도 한다 치면은 다 이제 여기서 막힌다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가기 전에 4챕터까지는 쉬울 것 같고 5챕터부터 이제 힘들 것 같거든요. 그리고 여기까지 가기 전에 분명 남아 돌 거예요. 이 CP 포인트가 그래서 이 CP 포인트 남는 걸로는 그냥 꾸준하게 양쪽으로 가서 이 SR 그랑웨폰과 SR 아티팩트를 먹는 게전 맞다고 생각됩니다. 분명히 남을 거예요. 이거는 레벨마다 찍을 수 있는 횟수가 정해져 있고, 가다가 한이점에서 막히게 되니까 그 외에 레벨업 하면서 CP가 무조건 남을 겁니다. 그래서 이쪽 라인 타주면서 SR웨폰 먹고, 여기서 아티팩트 먹고, 그 다음에 뭐 이쪽으로 가시던지 뭐 이쪽으로 가시던지 여기부터 이제 랜덤이에요 자기 원하는 대로 노드가 초기화가 없기 때문에 어 신중하게 선택하실 분들도 계실텐데 이건 결국엔 다 찍게 되는 그런 루트에요 왜냐면은 만렙을 찍어도 포인트는 계속 쌓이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보상을 먼저 빨리 획득하는 방식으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